안녕하십니까. 인천세관 수출입 기업지원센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수출 초보 기업이 에프티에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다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 에프티에이를 활용하여 수출하고 있던 기업에서 RCEP 발효 이후 기존 에프티에이와 알셉의 실익을 비교하는 방법을 예시를 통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출 국가 중 가장 많은 협정 적용이 가능한 베트남을 예시로 설명했으나 현재 베트남 정부에서 국내 법령 제정 진행 중으로 당분간 RCEP 특혜세율을 적용받기 어려운 상황이니 추후 상황 변화는 에프티에이 포털을 통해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알셉의 특징은 일국 다협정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열다섯 개 국가 중 일본을 제외한 열세 개의 참여국은 모두 우리나라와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고 있어 에프티에이와 알셉을 선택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유리한 협정 세율을 확인하기 위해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가위를 베트남으로 수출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가위의 베트남 기본 세율은 이십오 퍼센트이고 현재 활용할 수 있는 협정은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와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입니다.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 협정 세율은 오 퍼센트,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 협정 세율도 오 퍼센트입니다. 이번에 알셉이 발효되면서 베트남으로 수출하는 경우 총 세 개의 협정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일국 다협정 활용이 가능해짐에 따라 에프티에이를 활용하려는 기업에서는 수출 품목에 적용되는 협정 세율을 비교해보고 가장 유리한 협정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 그럼 협정 상대국의 수입 세율을 확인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티에이 활용 정보 중 원산지 결정 기준 확인은 관세청 에프티에이 포털, 협정 세율과 양허 스케줄 확인은 산업부 트레이드 내비를 이용했습니다. 협정 세율과 원산지 결정 기준을 확인하는 방법은 RCEP 활용 길라잡이 일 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산업부 트레이드 내비에 접속해 화면 중앙부에 있는 국가 중 베트남을 선택하고 가위 에이치에스 코드를 입력하면 품목별 정보 검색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해당하는 품명을 클릭하면 영어 설명과 함께 기본 관세율, 그리고 그 품목에 현재 적용할 수 있는 에프티에이 협정세율이 나옵니다. 가위를 베트남으로 수출할 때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 협정세율은 오 퍼센트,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 협정세율 오 퍼센트, RCEP 협정세율 영 퍼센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RCEP 협정세율을 적용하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이번에는 순차적으로 세율이 인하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다른 품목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헤어드라이기이고 베트남 에이치에스 코드는 팔오일육 점 삼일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트레이드 내비에서 헤어드라이기를 검색하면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 오 퍼센트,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 오 퍼센트, RCEP 이십이 점 오 퍼센트로 기존 협정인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 또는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를 활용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여기서 잠깐 알아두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에프티에이 협정에는 체결 직후 한 번에 세율이 낮아지는 품목도 있지만 양허 스케줄에 따라 순차적으로 세율이 인하되는 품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는 기존 에프티에이 협정을 활용하는 것이 더 유리하게 보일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유리하게 적용되는 협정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알셉을 예시로 연도별 세율 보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해본 것과 같이 산업부 트레이드 내비에서 에이치에스 코드를 검색하고 RCEP 협정 세율 항목의 오른쪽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현재 협정 세율과 함께 연도별 세율이 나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연도별로 해당 품목의 협정 세율을 볼 수 있고 해당 품목의 향후 이십오 년간의 세율 변화는 RCEP 협정 부속서 일 베트남 관세 양허표 제오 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예시로 들었던 헤어드라이기의 경우 RCEP 발효 후 일 년차 세율 이십이 점 오 퍼센트에서 팔 년차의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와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와 같은 오 퍼센트까지 관세가 인하됩니다. 그리고 구 년차가 되면 이 점 오 퍼센트, 십 년차 이후로는 관세율이 영 퍼센트가 됩니다. 따라서 헤어드라이기를 수출하고자 할 때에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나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를 활용하는 것이 유리하지만 RCEP 구 년차인 이천삼십 년 이후부터는 알셉을 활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번에는 기존 에프티에이와 알셉의 원산지 결정 기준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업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밸브를 베트남으로 수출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에프티에이 포털에 접속해서 에프티에이 자료실 협정별 원산지 결정 기준을 차례로 클릭한 후 RCEP 협정을 클릭하고 팔사팔일 점 팔공 밸브의 에이치에스 코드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세 가지 협정의 원산지 결정 기준을 검색해보고 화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원산지 기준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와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 모두 씨티에이치 또는 알브이씨 사십입니다. RCEP 협정의 원산지 결정 기준은 씨티에스에이치 또는 알브이씨 사십입니다. 부가가치 기준은 알브이씨 사십으로 모두 동일하지만 세번 변경 기준을 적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사 단위 세번 변경 기준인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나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와 비교해서 알셉은 좀 더 완화된 육 단위 세번 변경 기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육 단위 세번 변경 기준을 충족한다면 기존 에프티에이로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할 수 없었던 기업들도 알셉을 통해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알셉이 발효되면서 어떤 점이 기존 에프티에이와 다른지, 각 기업에 더 유리한 협정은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기존 에프티에이와 알셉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원산지 증명서 발급 및 인증 수출자에 관한 내용이며 자율 발급이 가능한 알셉의 주요 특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